특별연습 초공강습파 삼 막간의 경청자. 호넷, 어, 호넷 나오네. Hello, 수고했어. 요크타운. 오늘은 두 사람 다 수고하셨습니다. 마실 건 어때? 뭐 마실래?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고 에식스는 적 역할 해본 감상은 어땠어? 스트레스를 푼다거나 악역이, 악역이 아니면 할 수 없는 멋있는 대사를 말해보거나 등등. 어땠어? 뭐 없어? 죄송합니다. 거기까지는 생각 안 해봤어요. 연습의 중요성, 그리고 자신의 실력을 필요할 수 있, 피로할 수 있는 천재일우의 찬스라는 것을 되돌아보고 전력으로 도전할 수밖에 없다. 감상이라고 하면 이 정도네요. 음, 그런 딱딱한 점은 엔프라 언니랑 똑같네. 흐흐, 에식스는 호넷이랑 다르게 성실하니까요. 뭐 그렇지. 아, 맞다. 사실은 나 엔프라 언니의 싸움 방식의 버릇을 몇 개 알고 있어. 에식스는 어때? 듣고 싶어? 듣고 싶어? 응? 호넷, 두 명은 연습 때문에 지쳐있으니까 빨리 쉬게 해주는 게 좋아. 너무 기, 민폐 끼치지 말라고. 그 정도는 알고 있어. 흐흐. 하하, 호넷씨. 샹그릴라? 무슨 일이야? 아까 호넷씨가 말한 엔터프라이즈 씨의 버릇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알려줄 수 없나요? 그래? 샹그릴라도 흥미 있어? 에식스를 위해서입니다. 그 아이는 이런 것에 대해서 물어보기 힘들어하는 성격이니까요. 하하, 실은 완전 사소한 일인데. 평소에 같이 싸워보면 아는 건데 우선은 호넷? 아하하, 기다리게 해서 미안. 지금 갈게. 콜로. 호넷씨를 붙잡아서 미안합니다. 하, 에식스를 바, 보지 못했나? 에식스라면 이미 기숙사로 돌아갔어요. 그런가. 하루 동안 전투태세였지. 무리도 아니다. 괜찮다면 전원을 부탁해도 되겠나? 오늘의 연습 잘했다. 계속해서 잘 부탁한다라고. 네, 알겠습니다. 샹그릴라도 오늘 하루 수고했다. 거칠애가 아니야. 나로서는 이렇게까지 훌륭하게 연습의 가상 적 역할을 해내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항상 선배라고 불리, 불리는 통에 그녀들의 힘을 과소평가해버리긴 한다만. 특별연습 사. 목표 그리고 노력. 특별연습이 가경에 이르렀을 한, 한가운데 점입가경, 그 가경이요. 에식스씨 하나 물어봐도 괜찮을까? 인디펜던스? 그러세요. 어, 에식스씨는 그 강하게 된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생각해? 난 항상 자신의 약함을 어떻게 극복하면 될지 고민하고 있어. 꼭 이 모항의, 모항의 모두에게 칭찬받고 인정받고 있는 적 역할인 엑식스씨에게도 의견을 듣고 싶어. 그, 그렇구나. 평소에는 엔터프라이즈 선배와 비교되고 있는데 이렇게 단독으로 평가받는 것도 나쁘지 않네. 음, 이 사진은 칭찬받아서 기뻐하, 기쁨을 주체할 수 없는 에식스짱으로 괜찮겠죠. 샹그릴라 언제? 하하, 이런 소중한 순간이야말로 기록해야겠죠. 그것보다 인디펜던스 씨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에식스 선생님? 우선은 목표를 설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 목표? 그래, 명확한 목표만 있다면 노력할 때 조금 더 효율이 좋아지겠지. 그러면 저는 대체 뭘 목표로 해야? 에식스가 가장 존경하고 있고 가장 뛰어넘고 싶은 목표인 엔터프라이즈 씨는 어떨까요? 그, 그렇네. 확실히 엔터프라이즈는 가장 존경하는 선배인 동시에 가장 뛰어넘고 싶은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 모항에는 다른 강한 분, 강한 사람들도 잔뜩 있어. 예를 들어 중행이라면 선배의 라이벌인 그 즈이카쿠 씨, <laughs> 그, 그 즈이카쿠 씨도 꽤나의 실력자고, 로얄이라면 아크로얄 씨도 상당한 실력을 가지고 있다고 들었어. 엔터프라이즈 선배 이외에도 자신에게 있어 뛰어넘고 싶, 뛰어넘을 보람 있는 목표를 분명 찾아낼 수 있을 거야. 잘 관찰하면 말이지. 뭐 나는 관찰해도 결국 엔터프라이즈 선배야말로 가장 인정받고 싶은 대상이라는 것은 그런 것에는 변함은 없지만. 에식스답네. 후후후. 다만 나는 인디펜던스 씨는 처음부터 강하게 되는 방법을 알고 있었다고 생각해. 단점을 인정하고 보완하려고 하는 발상.
타인에게 가르침을 요청하는 것, 자신의 성장을 중요시하는 향상심. 초조해하지만 않는다면 분명 멋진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인디펜던스 씨. 알았어. 어드바이스 고맙다. 에식스 씨, 샹그릴라 씨, 내일 연습도 잘 부탁해. 수학은 있었나? 음. 이렇게 물어보고 다녀서 정말로 다행이다. 잘했다. 덴버가 말하는 대로 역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게 좋은 것인가. 특별연습 마지막 오 Best Memories. 에식스, 샹그릴라, 인디펜던스 그리고 특별연습에 참가한 멤버들. 이번에 연습으로 우리는 유니온의 항공 전력의 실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귀중한 전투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다. 이 결과는 대성공이라고 말해도 문제없겠지. 그럼 푸른 자유를 위해서 건배! 아즈르레인! 벽람항로 푸른 자유. 에식스가 적 역할을 맡겠다고 했을 때 솔직히 이렇게나 훌륭하게 공격을 반복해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뭐 덕분에 연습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었단 거지. 그야말로 다시 봤다. 괄목했다. 마, 맡겨진 임무를 완수했을 뿐입니다. 엔터프라이즈 선배라, 선배였다면 훨씬 더. 그렇게 겸손해할 필요 없어. 이번에 연습으로 가장 공로, 이번에 연습에서 가장 공로가 많은 건 너다. 이번에 연습에서 기록용 사진을 찍었습니다만 같이 보지 않겠어요? 오, 이게가 그, 이게 그 콜렉션이라는 거군. 사진 뒷면에 메모가 쓰여 있군. 출격 준비가 갖춰진 멋있는 에식스장. 음, 그야말로 말 그대로군. 그, 그런가요? 부끄러워! 이건 인디펜던스네. 어디 어디. 피탄하고 데미지 컨트롤을 서두르는 인디펜던스. 미국 항공모함의 데미지 컨트롤 능력은 이대전 때 상당히 유명했죠. 엔터프라이즈도 그래서 살아남은 거고. 부끄러운 꼴을 보였군. 늘어져 있는 호넷이 이 땡땡이 의혹은 땡땡이 친 거 아니라니까.
나쁜 장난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 사라토가 씨, 구축함들을 이끄, 인솔하는 요크타운 씨, 수평선 저편을 바라보고 있는 엔터프라이즈 씨. 아직도 이렇게나 잔뜩. 이건 엄청나군. 아니요 아니요. 기록, 기록계로서 당연하죠. 그리고 아직 찍지 않은 마지막에 한 장은 그렇네요. 마지막에 연습 참가자 전원 집합 사진은 어떤가요? 좋다. 다들 여기로 모여. 와, 어째서 내가 가장 앞이야? 레드그룹의 리더인걸요. 가장 앞에 서야죠. 에식스 씨는 이쪽에, 이쪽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하나, 둘, 셋. 야, 찰칵. 이렇게 해서 유니온의 특별 연습은 막을 내렸다. 어, 뭐야, 이러고 끝이야? 뭔가 허전하네. 그래서 이거는 그 다들 보셨겠지만 격파, 이 특별 연습 격파율 진행도에 따라서 스토리가 개방이 되더라고요, 한 개씩. 그래서 총 다섯 개였고, 이거 포인트는 삼만 포인트더라고요. 이만 사천 포인트죠, 정확히 말하면은. 이 마지막 인디펜던스는 안 받아도 되니까 이 장비까지 챙기는 거면은 이만 사천 포인트죠. 일단 다 챙기고 쇽쇽쇽쇽쇽.
軽空母インディペンデンスだ。軽空母というカテゴリーは気にせず、任務をどんどん与えてくれ。
경항모 인디펜던스다. 경항모라는 카테고리는 신경 쓰지 말고 임무를 잔뜩 맡겨줘. 스킬은 대공을 꿰뚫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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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laughs> 저거 새인데? 어, 무슨 새지 저거? 독수리는 아닌 것 같은데? 매도 아닌 것 같은데? 잠깐, 뭐지? 무슨 새지? 아무튼 백 머시기 새입니다. 찾아봐야겠다. 저게 매응자인가? 아닌데? 매응 맞네? 아, 역시 내가 아는 게 맞구만. 음, 대공을 꿰뚫, 대공을 꿰뚫는 백응, 하얀 매. 자신이 클, 크로, 클로키드 함재기를 장비하고 있는 경우 해당 함재기의 장비 보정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인데, 클로키드 함재기가 미 함재기인가요? 근데 그 그라프 체펠린도 스킬이 이런 식이었나?
그라프 체펠린도 스킬이 이렇게 그 회사 이름으로 돼 있나? 클로키드라니까 되게 어색하다. 아마 미국 함재기 맞겠죠? 미국 함재기 장비, 장비하고 있으면 장비 보정이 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니까 장비 효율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거죠. 근데 왜 빨강색? 어? 이런 거면 노란색 스킬로 줘도 되지 않니? 왜 빨강색이야? 두 번째 스킬은 대공의 기사단. 자신이 항공 공격을 실시할 때 티비에프 어벤져, 어벤져입니다. 티비에프 어벤져에 의한 추가 공격을 행한다. 아이고 뭐야 뭐야. 위력은 스킬 레벨에 비례한다. 출격 시 같은 함대에 클리블랜드급의 함이 편성되어 있는 경우 클리블랜드급의 화력이 팔 퍼센트, 자신의 화력 명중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스킬 티비에프의 추가 공격을 강화한다. 어, 화력 팔 퍼센트면은 뭐 큰 수치는 아니긴 하지만요. 음, 자신의 항공 명중 십오 퍼센트도 큰 수치는 아니긴 합니다. 저 항공 공격 시 추가로 발동되는, 잠깐만 이거 백 퍼센트야? <laughs> 저 어벤져 백 퍼센트 추가 발동이? 그러면 상당할 텐데? 음, 음, 그렇구만. 백 퍼센트 추가 발동이면 상당히 좋은 게 아닐까요? 물론 경항모라서 이 인디펜던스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아서 다 안 써있죠.
空母の夜間戦闘が気になるか？
미국 함재기는 종류가 많아서.
わか った。次の夜間戦闘演習は知らせよう。
어, 내가 뭘, 뭐, 뭘 확인하려고 그랬지? 어, 이거 전투기 공격기네? 경항모 단점이 이거죠, 사실은. 함재기를 두 개밖에 못 끼는 거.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전투기로 빠져. 공격기 하나야. 스킬에 공격기 하나가 붙어있긴 한데.
指揮官様は時に、
얘 근데 잠깐만, 왜 이렇게
必要な ら
指 揮官様はと、
보정이 높냐?
必要なら夜の作戦も対応可能だ。
백삼십오 퍼센트야 지금.
遊園地に来る前に、お兄ちゃんに言うこといっぱい考えたけど。
유니콘이 풀돌 했을 때 백삼십인데 뭐야? 왜 이렇게 보정이 높아?
空母の夜間戦闘が気になるか？
그냥 백삼십 뭐야?
わかった。次の夜間戦闘演習は
저 오 퍼센트는 스킬 보정이겠죠? 어, 스킬 보정 오 퍼센트 붙는 건데 원래 돌파 시에 공격기 보정이 추가로 붙어요. 얘, 얘 삼 도라면 공격기 보정 십오 퍼센트 추가로 붙네. 그러면은 스킬 맥강하면은 십 퍼센트 더 증가하고 백사십오, 백육십까지 올라가네? 공격기 보정이? 왜 이렇게 높아? <laughs> 어? 완전 높은데?
指揮官様の自室にあるあのベッドと 日用品。
보통 백삼십 이런단 말이야. 아, 얘 백사십까지 가는구나.
もちろん、指揮官様。
응?
スタイルがいいと。 指揮官？
보통 백삼십, 백사십 이래요.
さっ
근데 백육십까지 올라가.
私の勲章コレクションも。
에이, 그래봐야,
指揮官は何を知りたいですか？
그래봐야 함재기 하나 못 끼는 거는 커버가 힘들 것 같긴 하대요.
私が知っている。
응? 응? 또 써봐야 아는 거죠. 하, 얘 위력 보정 낮은 거 봐. 함재기 한 개 못 끼는 거를 공격기 어벤져 추가 발사랑 장비 보정으로 때울 수 있느냐 그건데,
き美しい私からのアドバイ
글쎄요, 힘들지 않을까요? 경항모라는 카테고리를 벗어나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모르겠네요. 자, 보상이나 마저 받자.
軽空母。
어, 금색 적어도 주네, 고양이.
軽空母。軽空母。
개쿠보 개쿠보.
軽空母。
그래서 삼만 점, 이만 사천 점이 천장인 거고 삼만 점까지 보상이 있는데, 여기 랭커들은 삼십만 점, 미친놈이죠. <laughs> 삼십만 점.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 뭐 백 포인트도 함대가 약하면 백 포인트도 먹기 힘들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그리고 클리어하면은 에식스가 약해져요. 그러니까 약해진다는 게 가장 약하던 상태로 돌아와가지고 영 퍼센트 된다 하면은 포인트 먹기 쉽더라고요. 음. 그래서 영 퍼센트 됐을 때 우편으로 이렇게 옵니다. 이번에 신규 아이템 티비디 데버스테이터하고 브이티 팔 중대, 그리고 요거 보포스 헤이즈메이어 설계도, 이거는 받아두죠. 신규 장비니까. 그래서 저 대공포를 음 여기 있다. 아, 그리고 거기 에식스 때려잡으면은 이거 설계도 주, 한 개씩 주던데 가끔씩. 이거 설마 두 개 만드는 사람은 없겠지?
그러면 장비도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今考えると、あ、
어디 보자. 위력 삼십팔, 공속은 영 점 팔삼 초, 보포스라 빠르고, 명중 오 붙어있고, 대공스탯 사십오, 사거리는 삼십. 보포스 사거리가 삼십밖에 안 되던가 원래? 원래 보포스보다 사거리가 이 기네? 근데 영구 보포스보다는 명중이 떨어지고, 아 잠깐만, 이거 강화해서 비교해야죠. 자, 비교를 해봅시다. 밑에 게 영구 보포스, 명중 십 붙은 영구 보포스. 위에 게 이번에 새로 나온 보포스. 영구 보포스가 더 좋다. 영구템이나 껴라. 어? 데미, 공속도 좋고 명중 스탯도 있고, 이거 추가 효과도 없잖아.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영구 보포스가 더 좋은데요. 어? 뭐야? 그 다음에 어벤져죠?
指揮官様の自室にあるあのベッドと日用品。
어벤져 티비디 데버스테이터 브이피 팔중대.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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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지나간다. 추가 효과가 지나간다. 자신의 두 번째 이후의 항공 공격에서는 티비디 브이피 팔중대 대신 대신 뭐 티비에프 브이피 뭐 티비에프 브이티 팔중대로 공격을 한다. 티비에프가 어벤져 아니야? 티비디는 잠깐만, 티비디는 뭐지 그러면? 티비디 티비디 데버스타, 데버스테이터 어쩌고 저쩌고 정말 쓰레기였다. 응? 쓰레 <laughs> 티비디는 토르피도 보트 디스트로이어 대어뢰정령 구축함의 약자이다. 아니 그게 아니라 티비디는 토르피도 bomber 더글라스, 그러니까 뇌격기, 더글라스 뇌격기. 얘 뭐야?
어벤져는 티비에프고 그 이전 기종이 티비디 다. 음, 어벤져 이전에 쓰던 기종이구나. 뭐야, 그래서 결국 <laughs> 첫 번째 항공 공격은 티비디가 나가고 두 번째는 티비에프가 나간다 그건데 무슨 의미가 있어? 지금 저 여기서 말하는 티비에프, 브이피, 브이티 팔중대가 인게임에 추가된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거 말고 바라쿠다랑 비교해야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게? <laughs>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항공어뢰 통용? 여기 이게 범용이고 이게 일반적인 벽람항로의 뇌격기 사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쿠라 엠파이어 말고 다른 뇌격기들은 다 범용 달고 있어요. 근데 얘는 통용을 달고 있는데 실수야? 아니면 뭔가 다른 거야? 어? 실수야? 아니면 뭔가 다른 거야? 얘네라면 충분히 실수로 이렇게 썼다라고 <laughs> 의심할 수 있는데 쿨도 길고 써봐야겠다. 이거는. 이건 써봐야겠다. 근데 타이호는 추가 탄막이 많아가지고 얘한테 쓰면 제대로 못 볼 거고, 어, 어, 유니콘한테 쓰면은 잘 보이겠죠? 유니콘 여기 있다.
遊園地に来る前に、お兄ちゃんに言うこと。
유니콘한테 달고 한번 써보죠. 일단 스펙상으로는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통용은 뭔 통용 범용이랑 똑같아.
自 己リミッ ター解除。頑張る。
자, 다시 데미지도 비교를 해보죠.
状態良好。ユニコーン、行こう。頑張る。
여섯 발 나가고 발당 지금 데미지 구십 들어갔나요? 구십? 잘못 봤겠지? 구백을 잘못 본 거 아닐까? <laughs>
ユニコーン、頑張る。
두 번째부터는 많이 나가요. 데미지는 천 정도. 네, 구십은 구백을 잘못 본 거야. 두 번째부터는 이게 많이 나가고 좀 더 세지긴 하는 것 같습니다. 아프다. 유니콘 죽는다.
ユニコーン、状態良好。行こう。
많이 나가고 데미지도 뭐 조금 세지는 것 같은데,
お兄ちゃんに言うこといっぱい考えたけど、
그러니까 이 두 발째 이후부터는 티비디가 아니라 티비에프가 나가면서 좀 더 많이 나가고 데미지가 세진 것 같아요.
今は言わなくてもいいかな。だっ て、ユ ニ コーン、お兄ちゃんの気持ちがもう分かったか ら。
이게 그냥 두, 두 발짜리잖아요. 이게 두 발짜리인데 이게 함정이 편대가 안 나오는구나.
お兄ちゃんもユニコーンの 気 持ちわかるよね。
세 편대라서 여섯 발 나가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어벤져로 바뀌면서 세 발짜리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홉 발 나가는 거죠. 음, 근데 뭐 <laughs> 어쩌라고. 바라쿠다 낫지 않냐? 바라쿠다 원래 세 발짜리인데 쿨도 훨씬 짧고? 어? <laughs> 그리고 아이고, 이 통용이라고 쓰인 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냥 범용이랑 똑같아. 뭐 특별한 아이템은 아닌가 보네요. 이번 보상 둘 다. <laughs> 어, 둘 다. 둘 다 뭐 특별한 건 아닌가 봐요. 뭐 그렇습니다. 예. 할 말이 없네요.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이벤트 최종 보상템이니까 최소한 겉보기 스펙으로라도 더 좋을 줄 알았는데 뭐야, 정말 할 말이 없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특별 이벤트 에식스 클래스 특별 연습 이벤트 마무리됐고, 칠 일에 목요일날 업데이트가 있는데, 오늘이죠. 오늘 업데이트가 있는데 오늘 또 뭔가 나온다고 합니다. 네, 뭔가 또 나온다고 하니까 그건 또 그때 가서 보도록 하죠. 그럼 여러분 안녕.
じー。委託が完了したこと、指揮官は覚えているのかなって思ってるの。